여러분, 혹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노력은 하는데 재물운이 막혀 있는 것 같나요? 오늘 부처님께서 이천오백 년 전에 말씀하신 금전복을 여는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실천한 수많은 분들이 실제로 재물운이 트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십 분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장 왜 당신의 금전복은 막혀 있는가? 부처님께서는 증이라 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모이지 않는 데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없는 이유를 운이 없어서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재물운이 막히는 다섯 가지 구멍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구멍은 게으름입니다. 게으른 마음은 복의 씨앗이 자랄 수 없는 메마른 땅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게으른 사람은 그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구멍은 술과 방탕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술을 탐하는 자는 재물을 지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술은 단순히 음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망각하게 만드는 모든 중독, 절제하지 못하는 욕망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구멍은 도박과 투기입니다. 한탕주에 일확천금을 꿈꾸는 마음은 이미 가진 복마저 새어나가게 만듭니다. 네 번째 구멍은 나쁜 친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악한 벗과 사귀면 재물이 모이지 않는다고 경고하셨습니다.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부가 축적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구멍은 인색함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돈을 꽉 쥐고만 있으면 돈이 들어올 문이 막힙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듯이 순환하지 않는 재물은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이 다섯 가지 구멍 중 하나라도 열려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아무리 돈을 벌어도 그 구멍으로 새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이 장 금전복의 문을 여는 부처님의 첫 번째 가르침 마이너스 보시. 부처님께서 재물복을 얻는 가장 첫 번째 방법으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베푸는 것, 즉 보시입니다. 베풀어야 받는다니, 그럼 가진 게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잡보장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난한 여인이 부처님께 찾아와 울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베풀고 싶어도 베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복을 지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에게는 일곱 가지 보시가 있느니라. 첫째는 화안시, 온화한 얼굴로 보시하는 것이요. 둘째는 언시, 부드러운 말로 보시하는 것이요. 셋째는 심시, 착한 마음으로 보시하는 것이요. 넷째는 안시, 자비로운 눈빛으로 보시하는 것이요. 다섯째는 신시, 몸으로 봉사하며 보시하는 것이요. 여섯째는 상좌시, 자리를 양보하며 보시하는 것이요. 일곱째는 방사시, 하룻밤 묵을 곳을 내어주며 보시하는 것이니라. 이것을 무재칠시, 즉 재물 없이 하는 일곱 가지 보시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복은 돈이 많아야 짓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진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친절한 행동으로도 복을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부처님께서 보시하는 자에게는 다섯 가지 복이 따른다고 말씀하셨다는 점입니다. 첫째, 많은 사람들이 그를 사랑하고 따르며, 둘째, 좋은 명성이 사방에 퍼지며, 셋째, 어디를 가나 두려움이 없고 당당하며, 넷째, 죽어서 천상에 태어나며, 다섯째, 마침내 열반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베푸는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기회가 생기며, 기회가 있는 곳에는 재물이 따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인과 법칙을 명확히 하셨습니다. 씨앗을 뿌리지 않고 수확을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재물복의 씨앗은 바로 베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베풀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정성껏 기쁜 마음으로 공경하는 마음으로 베풀어라고 하셨습니다. 억지로 베풀거나 마지못해 베풀거나 무시하며 베푸는 것은 진정한 보시가 아닙니다. 또한 베풀고 나서 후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베풀고 나서 괜히 줬나 하고 후회하면 그 복은 반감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베푼 것을 잊어버리라는 가르침입니다. 베풀고 나서 내가 너한테 이만큼 해줬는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은 거래가 되어버립니다. 진정한 보시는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베푼 물건도 모두 잊어버리는 삼륜청정의 경지입니다. 제삼 장 금전복의 문을 여는 두 번째 가르침 마이너스 정직한 노력. 부처님께서는 선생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은 정당한 방법으로 얻어야 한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은 결국 재앙이 된다. 부처님 시대에 어떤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거짓말과 속임수로 큰 부를 축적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부러워했지만 그의 말년은 비참했습니다. 자식들은 그 재산을 두고 서로 싸웠고 병들어서도 아무도 돌보지 않았으며 죽을 때는 두려움에 떨며 눈을 감았습니다. 반대로 가난하지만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큰 부자는 되지 못했지만 그가 벌어들인 작은 재물은 항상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주었고 자손들에게 좋은 유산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정직하게 번 한 푼이 부정하게 번 천냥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가르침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부정직한 방법이 더 많은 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평판이 무너지고 신뢰를 잃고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게으름은 가난의 원인이고 부지런함은 부의 원인이다라고 명확히 하셨습니다. 육방애경에서 부처님은 젊은 신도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라. 부지런히 일하라. 하지만 쉬어야 할 때는 쉬어라. 무리하게 일하면 몸과 마음을 해친다. 이것이 중도의 지혜입니다.
게으르지도 말고 무리하게 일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올바른 직업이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다섯 가지 직업은 피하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무기를 거래하는 일. 둘째, 생명을 사고 파는 일. 셋째, 술을 파는 일. 넷째, 독약을 파는 일. 다섯째, 도박과 관련된 일. 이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에게 해를 끼쳐서 번 돈은 결코 복이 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직업이 누군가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는가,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을 하며 번 돈에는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합니다. 제사장 금전복의 문을 여는 세 번째 가르침 마이너스 지혜로운 저축. 부처님께서는 놀랍게도 저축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선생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번 돈을 네 부분으로 나눈다. 한 부분은 생활비로 쓰고, 두 부분은 사업에 재투자하고, 한 부분은 비상금으로 저축한다. 이것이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재무관리의 황금 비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현대의 재무설계사들이 말하는 원칙과 얼마나 비슷합니까? 수입의 이십오 퍼센트는 생활비로, 오십 퍼센트는 투자로, 이십오 퍼센트는 저축으로. 이것은 시대를 초월한 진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갑자기 큰 돈이 생겼을 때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복권에 당첨되거나 유산을 물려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돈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불행해진다. 왜냐하면 그 돈을 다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실제로 부처님 시대에도 갑자기 부자가 된 사람들이 방탕하게 살다가 거지가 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재물을 지키는 것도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재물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분수를 지켜라. 수입에 맞지 않는 소비는 파산의 지름길입니다. 둘째, 허세를 부리지 말라. 남에게 보이기 위한 소비는 복을 새어나가게 합니다.
셋째, 충동 구매를 조심하라. 욕심이 일어날 때마다 사들이면 재물이 쌓일 수 없습니다. 넷째, 빚을 조심하라. 부처님께서는 빚은 목에 감긴 밧줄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단순히 돈을 모으기만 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축한 돈의 일부는 반드시 베풀어라. 그래야 그 돈이 살아있는 돈이 된다. 물이 흘러야 깨끗하듯이 재물도 순환해야 복이 됩니다. 모으기만 하고 쓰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돈입니다. 제오 장 금전복의 문을 여는 네 번째 가르침 마이너스 감사와 만족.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놀라운 가르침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만족할 줄 아는 자가 진정한 부자다. 법구경에 이런 게송이 있습니다. 건강이 최상의 이익이요, 만족이 최상의 재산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면 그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반대로 적은 것에도 감사하고 만족하는 사람은 이미 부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불만족은 끝없는 괴로움을 가져온다고 하셨습니다. 한국에 어떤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연 수입 일억을 목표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일억을 달성하자 이제는 십억이 목표가 되었습니다. 십억을 벌자 백억을 꿈꾸었습니다. 그는 평생 만족하는 날이 없었고 결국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그가 모은 돈을 쓸 시간도 건강도 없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삶을 경계하셨습니다. 적당히 번 돈으로 만족하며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부처님은 가난하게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게으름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만족을 이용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만족은 게으른 만족이 아니라 지혜로운 만족입니다. 최선을 다해 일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것. 노력은 하되 탐욕에 빠지지 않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중도의 재물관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에게 더 많은 복이 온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감사하십시오. 건강한 몸, 일할 수 있는 능력, 먹을 수 있는 음식, 잠잘 수 있는 집. 이 모든 것이 복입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더 많은 것이 여러분에게 옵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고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인과의 법칙입니다. 제육 장 금전복을 막는 마음의 독 마이너스 탐진치. 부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세 가지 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이 삼독이 바로 모든 불행의 원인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해서 탐욕은 가장 큰 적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바닥 없는 항아리와 같다. 아무리 부어도 차지 않는다. 한 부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지만 마음이 불안합니다. 더 많이 벌어야 할 것 같고 잃을까봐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그대의 문제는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니라 탐욕 때문이다. 탐욕을 버리지 않으면 천하의 재물을 다 가져도 만족하지 못할 것이다. 분노 또한 재물복을 막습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지 않고 사람이 없으면 기회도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하루에 세 번 화를 내는 사람은 삼 년 동안 지은 복을 하루에 다 태워버린다고 하셨습니다. 화는 복을 태우는 불입니다. 아무리 복을 쌓아도 화를 자주 내면 그 복은 재가 되어버립니다. 어리석음은 무엇입니까? 인과를 모르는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간단한 진리를 모르고 노력 없이 결과만 바라고 베풀지 않고 받기만 원하는 것. 이것이 어리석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는 보물 앞에 서 있어도 그것을 보물인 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제칠 장 금전복을 부르는 부처님의 다섯 가지 실천법. 이제 구체적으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감사 기도를 하십시오. 눈을 뜨자마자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십시오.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들고 풍요로운 마음이 풍요로운 현실을 만듭니다. 둘째, 하루에 한 번 무재칠시를 실천하십시오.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보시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소 짓기, 친절한 말 한마디 건네기, 길을 안내해주기, 무거운 짐 들어주기. 이런 작은 실천이 복의 씨앗이 됩니다. 셋째, 번 돈의 일부를 반드시 저축하고 일부는 베푸십시오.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천 원이라도 좋습니다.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정직하게 일하십시오. 작은 거짓말도 하지 마십시오. 약속을 지키십시오. 남을 속여서 이득을 취하지 마십시오. 당장은 손해처럼 보여도 장기적으로는 이것이 가장 큰 이익입니다. 다섯째, 탐욕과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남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이웃이 새 차를 샀다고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에스엔에스에서 남의 성공을 보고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만의 시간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가도 좋으니 바른 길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금전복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것 자체가 이미 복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인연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복을 얻고 싶거든 지금 당장 시작하라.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막혀있던 여러분의 금전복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베풀 때 복의 문이 열립니다. 정직할 때 복의 문이 열립니다. 감사할 때 복의 문이 열립니다. 노력할 때 복의 문이 열립니다. 만족할 때 복의 문이 열립니다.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해 보십시오. 한 달 후, 석 달 후, 일 년 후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스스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무량한 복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